샬롬. 안녕하세요. 유석영 목사입니다. 유석영 TV를 시청하시는 구독자 여러분 늘 감사드립니다. 오늘은 창세기 먹방 네 번째 시간으로 창세기 1장에 나오는 하나님의 6일간의 창조 사역을 좀 분석해 보고자 합니다. 큰 은혜 시간이 되시기를 바래요. 여러분, 창세기 1장 읽어보셨죠? 하나님이 첫째 날부터 여섯째 날까지 피조물들을 만들어 가시는데 복잡하기 이를 데 없습니다. 잘 외워지시나요? 잘 외워지지도 않죠? 복잡해서 머리만 헷갈리시죠? 여러분, 그러실 것 같아서 제가 미리 이렇게 첫째 날부터 여섯째 날까지 하나님의 창조 사역을 도표로 분석을 해봤습니다. 이렇게 분석해 보니까 너무나 신기로운 게 신비롭고 신기한 일이 보였습니다. 그것이 뭐냐면, 아, 하나님이 너무나 치밀하고 치밀하게 일하시는 분이시구나를 제가 오늘 깨달아 여러분하고 꼭 나누고 싶었습니다. 자, 분석을 한번 해볼까요? 여러분, 첫째 날에 하나님은 빛과 어둠을 나누시고 빛을 낮이라 하시고 어둠을 밤이라 하셔서 낮과 밤을 만드셨습니다. 그래 놓고 그 대칭이 되는 넷째 날 해와 달과 별을 만드셨습니다. 제가 가만히 보니까 이 해는 낮을 주관하는 것이고 이 달과 별은 밤과 관계되어져 있습니다. 아, 첫째 날과 넷째 날을 살펴보니까 한 원칙이 보이기 시작했어요. 첫째 날은 공간과 배경을 만드시는구나. 그리고 그 대칭이 넷째 날은 이 낮과 밤에 들어갈 내용물을 채우고 계시는구나. 그래서 이쪽은 왼쪽은 공간과 배경, 오른쪽은 그 공간 안에 채워질 내용물. 이런 원칙이 존재한다는 걸 제가 깨닫게 되었어요. 제가 본 게 맞다면 둘째 날, 다섯째 날도 그런 원칙에 맞아야 될 것 같습니다. 보실까요? 둘째 날은 하나님이 윗물과 아랫물을 가르시고 그 사이에 대기권, 하늘, 궁창을 만드셨습니다. 궁창이라는 공간이 생기자 이제 그 하늘, 대기권, 궁창을 날아다닐 새를 내용물로 채우십니다. 그리고 이 아랫물은 바다를 상징하는 건데 바다라는 공간이 생기니 바다라는 공간에 살게 될 물고기를 다섯째 날 창조하십니다. 이걸 보니까 둘째 날은 공간과 배경이고 다섯째 날은 그 공간 안에 들어갈 내용물을 채우시네요. 어머, 이게 딱 맞아 떨어지네요. 그러면 셋째 날, 여섯째 날도 이 원리에 맞아야겠죠? 자, 보실까요? 이 아랫물이 바다인데 그 당시에 땅은 바다에 이렇게 묻혀져 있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바닷물을 한쪽으로 모르시고 육지, 땅을 드러내십니다. 즉 땅을 만드십니다. 그리고 식물을 만드십니다. 자, 여러분, 그러면 땅이라는 공간이 생겼으니까 이 땅에 살게 될 내용물인 짐승과 사람이 여섯째 날에 만들어져야 되는 건 너무나 당연한 것 아닙니까? 이런 원칙을 보니까 첫째 날, 둘째 날, 셋째 날은 공간과 배경을 만드시고 넷째 날, 다섯째, 여섯째 날은 그 공간 안에 살게 될 내용물을 채우시더라는 겁니다. 그리고 7일째는 하나님이 안식을 하셨죠. 자, 여러분, 오늘 먹방 시리즈 네 번째 제가 강조하고 싶은 건 그런 겁니다. 이렇게 6일 창조 기사를 사역을 보니까 하나님이 아무렇게나 일하시는 분이 아니란 사실을 알게 됐어요. 하나님이 임의적으로 임기응식 응변식으로 일하시는 분이 아니라 하나님이 계획을 가지고 치밀하게 조직적으로 체계적으로 목적을 가지고 일하시는 분인 것을 제가 알게 되고 은혜를 받았어요. 그렇다면 여러분, 천지를 이렇게 계획적으로 한치의 오차 없이 만드신 하나님이라면 예수 믿어 하나님의 자녀가 된 저와 여러분의 인생, 하나님의 자녀들의 인생을 얼마나 더 계획적이고 조직적이고 치밀하게 인도하실까요? 하나님이 당신의 자녀들을 인도하시는 그 인도하심은 한치의 오차가 없다라는 것을 믿으실 수 있기를 예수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오늘 이 창조기사 도표를 보면서 그냥 이것을 분석하는 것으로 끝나는 게 아니라, 아, 이렇게 치밀하신 하나님이라면 예수 믿는 나, 하나님의 자녀가 된 내 인생을 하나님이 오차 없이 인도하실 것이다. 치밀하게 인도하실 것이다. 계획 있게 인도하실 것이다. 라는 사실을 믿으면 여러분 큰 위로가 되실 것입니다. 때로는 우리의 삶 속에 이해 안 되는 사건이 있고 하나님이 왜 이렇게 인도하시나, 하나님이 왜 이러시나 라고 생각이 드는 일들도 사건들도 많지만, 그러나 그런 사건들 안에서도 하나님의 계획이 있고 하나님의 인도하심이 있고 하나님은 실수하지 않고 하나님은 한치의 오차 없이 저와 여러분의 인생을 인도하시는 분이라는 것을 믿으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 믿음 갖고 오늘, 아니 평생을 승리할 수 있는 여러분과 제가 되기를 바랍니다. 치밀하고 치밀하신 하나님 믿고 살아보십시다. 할렐루야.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다음에는 또 다섯 번째 시간으로 여러분 찾아뵙겠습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저의 말씀 사역에 큰 힘이 됩니다. 다음 시간까지 여러분 건강하시고요, 행복하시고 예수님 안에서 승리하십시오. 감사합니다. 유석영 목사였습니다.